자, 두 번째는 이제 포아송 분포예요. 포아송 분포하고 하나가 연결되는 게 지수 분포라는 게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경영학에서 많이 쓰는 분포 지표입니다. 언제 많이 쓰느냐? 대기 행렬할 때. 자, 어째 하는지 보도록 하겠어요. 일단 포아송 분포는 단위 시간당, 단위 시간당 몇 명, 몇 개가 발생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하는 거죠. 콜센터에서 전화를 오는데 오 분 동안에 콜이 열 개 와요. 열 개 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오 분 동안에 콜이 열 개 오면 한 사람당 콜 받는 평균 수가 있으면 그 개수로 나눠가지고 사람을 몇 명을 둘지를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죠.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저기 뭐죠? 뭐 스타벅스 같은 데 갔어요. 스타벅스 갔는데 줄 서 있, 줄, 줄 서 있다 그러면 귀찮죠. 오래 줄 서 있으면 막 짜증나죠. 그죠? 그러면 몇 명 아르바이트를 두는 게 원활히 돌아갈까? 시간대마다 틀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오전에는 아르바이트 몇 명 둬야 되고 오후에는 몇 명 두고 가장 바쁜 시간에 점심 때는 그럼 몇 명 두는 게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을까? 이런 걸 계산하는 거예요. 그럴 때 시간대마다 뭐 한 시간이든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이거는 내가 임의로 정하는 거예요. 오 분이다 그러면 무조건 오 분 동안에 얼마씩 평균을 내고 십 분이다 그러면 십 분, 한 시간이면 한 시간, 하루면 하루 상관없어요. 그냥 내가 일정 기간을 정해서 그 기간 동안에 몇 번 발생하는지를 알고 싶은 거예요. 뭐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될 수도 있겠죠? 뭐 아니면 오 분 될 수도 있고 다양하게. 그래서 그 시간에 몇 번 오느냐를 가지고 이거를 확률로 계산하겠죠. 그러면은 오 분 동안에, 오 분 동안에 콜이 열 번 왔다. 그러면 다섯 번 올 확률을, 아니면 열다섯 명 올 확률을, 이런 걸 계산해서 사람을 몇 명 더 둬야 되겠다, 안 둬야 되겠다, 이런 거를 계산해낼 수가 있겠죠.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대기 행렬 모형이라는 거예요. 대기 행렬 모형. 이렇게도 쓰고요. 아니면 공장에서 물건 만들 때, 컨베이어 벨트 가지고 물건 만들 때 라인을 몇 개를 둬야 되느냐, 이런 걸 계산할 때도 이런 걸 갖고 써요. 라인을 몇 개를 둬야 오늘 물건을 몇 개 만들 수 있지? 이런 걸 계산합니다. 실제로 생산이라든가 서비스 쪽이라든가 무지 많이 쓰는 이론이에요, 이게. 자, 그런데 나는 이게 필요해요. 나는 콜 한 콜이 오는데 그 다음 콜까지 몇 분 걸리는지 이걸 알고 싶어요. 아까 전에는 오 분 동안에 콜이 몇 건이 오지? 이거고요. 두 번째는 한 콜하고 한 콜 사이에 평균 몇 분이 걸리지? 똑같은 내용인데 반대로 물어본 거예요. 그걸 뭐라 그러냐면은 지수분포라고 합니다. 그런, 그런 확률을 계산할 때는 지수분포라는 확률분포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주면 돼요. 일정 기간 동안에 어떤 건수가 있다? 그럼 포아송 분포. 항상 같이 외우셔야 돼요. 항상 트, trade-off니까 이렇게 같은 계열이니까. 그래서 포아송 분포랑 지수 분포는 같습니다. 항상 같이 붙여, 움직여요. 이거를 이용을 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시뮬레이션 모델이에요. 시뮬레이션 이런 걸 이용해서 어, 당연히 이제 여기도 시뮬레이션 모델이 들어가겠죠.
자, 경영학에서는 대기시간 모형에 많이 활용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는 그래서 파이가 아니고 뭐라고 부르냐면 요렇게 부릅니다. 사람 모양처럼 생긴 거 있죠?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람다라고 부릅니다. 람다. 람다. 요거는 외우두면 좋겠죠? 알고 있으면 람다. 파이 람다. 람다가 평균 발생 건수예요. 그래서 오 분 동안에 평균 뭐 두, 두 건이 온다. 콜센터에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아니면 우리가 화면에 불량품 개수 셀 때도 필요해요. 뭐냐면 우리가 모니터가 이십 인치예요. 이십 인치당 점, 도트라고 하죠. 그게 불량률이 몇 개 나오는지 이런 거 계산할 때도 쓰이고요. 다양하게 쓰여요. 그러면 이런 의미로 막 하는데 이게 보면은 자연 지수라고 하죠. 이라는 거. 옛날에 뭐 가끔 어쩌다 스친 적이 있죠. 그죠? 뭐 요렇게 막 계산하는데 이런 건 몰라도 되고요. 나중에 또 우리 엑셀을 이용해서 쉽게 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옆에 보는 것처럼 또 요런 표를 또 다 만들어 놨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서비스 센터에 오 분에 평균 일 점 오 회에 전화가 옵니다. 그랬을 때 이런 분포가 있어요. 한 번도 안 올 확률, 한 번 올 확률, 두 번 올 확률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 평균 일 점 오 회라고 가정했을 때 확률 분포예요. 그러면 평균 이 회일 때, 평균 삼 회일 때 다양한 분포들이 계속 만들어지겠죠? 그런 것들을 통계학자들이 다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제 그거 갖다 쓰면 돼요. 옛날에는. 무지 많겠죠. 몇 장씩 되겠죠? 그죠? 이런 표를 만들어 놓은 게. 근데 요즘은 그런 표를 이용하지 않고 엑셀에다가 딱 입력만 하면 바로바로 출력해서 나오죠. 그래서 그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 분 동안에 이 회 전화를 받을 확률은 요 일 점 오 회라는 평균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분포를 어, 통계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이용해서 보면 이제 요렇게 계산을 하는데 그렇지 않고 요렇게 우리가 이용을 하면 되죠. 그래서 쉽게 할 수 있죠. 아니면 막 이렇게 계산해야 되잖아요. 이거 불가능하죠, 여러분들. 그죠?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 그래서 뭐 이렇게 다 표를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람다가 얼마일 때, 그 다음에 평균, 평균이 일 점 오 회일 때, 그러면 두 번 올 확률은 요거. 평균이, 어, 이 회 오는데 그때 한 번도 안 올 확률이 영 점 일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표를 다 옛날에는 만들어줬어요. 그러니까 요게 통계학 책의 뒤에 보면 다 붙어 있어요. 옛날에는. 통계 이런 책들 보면 이게 다 붙어 있어요, 뒤에. 왜냐하면 통계책을 들고 다니면서 계산하려면 뒤에를 보는 거예요. 계속. 뒤에 봐가지고 뒤에 읽어보고 계산하고 뭐 이렇게 계산했었었죠. 근데, 어, 근데 요즘은 이제 엑셀 가지고 계산하면 되니까 예, 필요 없고요. 지수분포는 마찬가지로 걸린 시간의 역수입니다. 자, 잘 보세요. 앞에 뭐라고 돼 있어요? 람다분의 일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잘 생각해 보세요. 논리적으로. 십 분에, 십 분에 콜이 한 콜 와요. 그러면 한 콜하고 한 콜 사이에 몇 분 걸릴까요? 십분의 일, 일 분 걸린다는 말이에요. 뭐 이런 개념이죠. 십분의 일이라는 개념으로. 아, 죄송해요. 반대죠. 십분의 열 콜이 와요. 그러면 십분의 일이니까 한, 일 분에 한 콜씩 오는 거죠. 그 개념이에요. 어, 제가 잘못 얘기해 버렸어요. 큰일 날 뻔했네. 그죠? 어. 맞죠? 어. 아니, 뭐 오 분에 열 콜 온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바꿔서 계산하면 되죠. 자, 이런 거예요. 뒤에 얘기 들어봅시다. 오 분에, 오 분에 평균 일 점 오의 전화가 와요. 그러면 내가 콜을, 전화를 딱 끊었어요. 이제 콜을 받고 이제 상담사가 전화를 끊었어요. 그 다음에 내가 화장실 일 분 안에 갔다 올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거예요. 그러면은 일 분 안에 올까 안 올까? 확률적으로 따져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대기 시간이 일 분 이내일 확률을 계산해 봅시다. 이거예요. 그러면 아까 전에 람다가 일 점 오라고 했죠. 그러면은 평균은 반대로 계산하면 영 점 육육이에요. 그죠? 음. 자, 오 분에 영 점 육육이니까 어떻게 돼요? 분으로 따지면 평균 삼 점 삼 분이라는 거예요. 오 분에 영 점 육육 퍼센트니까. 자, 역수니까 잘 계산하시면. 자, 그랬을 때 요렇게 시그마도 똑같죠? 뮤하고 시그마는 똑같고요. 요거예요. 요거 X가. 자, 이제 잘 보시면 X가 오 분, 오 분, 우리가 지금 단위가 오 분 단위예요. 만약에 십 분이면 십분의 일이 되는 거고, 오 분이면 오분의 일. 이거는 내가 정하는 거예요. 아, 나는 십 분당 보겠다. 나는 한 시간당 보겠다. 이건 내가 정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내가 정하는 거예요. 그 기간은 내가 임의대로. 어쨌든 그 기간당 몇 콜이 오느냐, 이거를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니까 기간은 상관없어요. 오 분이든 십 분이든 하루든 상관은 없습니다. 자, 대기 시간이 일 분이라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오 분이라고 우리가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요. 그죠? 오 분의 일 분이면 어떻게 돼요? 영 점 이죠. 그죠? 어, 근데 우리가 평균 영 점 육육 퍼센트 정도가 평균인데 그게 아니고 영 점 이 퍼센트 이내로 올 확률이지요. 그런 걸 계산하면 이렇게 보면은 막 해서 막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점 구 퍼센트 정도가 온다는 거예요. 즉, 콜을 전화를 딱 끊고 일 분 안에 평균 이십오 점 구 퍼센트 정도 오겠죠. 그러면 화장실 갔다 와도 되겠네요. 그죠? 어느 정도? 그죠? 칠십오 퍼센트는 안 온다는 거죠? 어, 얼른 갔다 와, 갔다 와야 되겠죠? 어. 이런 거죠. 그럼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콜센터 직원을 몇 명 둘 거냐, 아니면은 이제 그런 응답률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걸 다 계산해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게.
자, 요걸 잘 보세요. 역수로 계산하는 개념을 잘 아셔야 됩니다. 나중에. 어. 근데 포아송 분포하고, 어, 그 다음에 이항 분포하고 거의 유사해요. 유사한데 이게 발생 개수가 몇 개 미만이냐 이런 걸 쓸 때 보통 많이 씁니다. 그래서 포아송 분포하고 이항 분포는 발생 사건 개수가 좀 미미할 때, 즉 오 분당 보통 스무 콜 미만, 뭐 한 시간에 스무 콜 미만 이렇게 우리가 잘랐을 때, 어, 그렇게 해서 계속 나타내주고요. 만약에 이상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좁히면 돼요. 오 분에 삼십 콜이다 그러면 아, 일 분당 계산할게 내가. 그럼 일 분당 몇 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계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간격이나 또는 아니면 단위 면적 뭐 여러 가지 해당이 돼요. 이런 걸 내가 줄여나가면서 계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많으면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는 정규 분포로 하면 돼요. 이런 게 있어요. 뭐 이항 분포를 정규 분포로도 계산 가능하거든요. 나중에 포아송 분포나 이런 것도 대신에 개수가 많이 늘어났을 경우에 가능한데, 이런 거는 이 포아송 분포하고 이런 거는 뭐 일정 기간 동안 몇 건 발생했을 때, 뭐 이렇게 스무 건 미만이라든가 열 건 미만 이런 거 할 때 보통, 보통 우리가 많이 이용해서 하는 분포입니다.